안녕하세요, Rebirth TV입니다. 오늘은 그 추억의 책가방이라는 그 주제로 저희 그 초등학교 때, 국딩 때 등하굣길을 재미있게 해줬고 또 수업 시간에 중간중간 지루함을 달래줄 수 있었던 그런 아이템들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. 이런 멋진 제품들이 문방구에 또 떡하니 등장하면 아이들은 또 그 코 묻은 100원짜리 이렇게 꺼내가지고 아저씨한테 주고 또 한 일주일 한 달을 즐겁게 또 보냈던 그런 아이템들이었던 것 같아요. 이런 책받침들, 책받침 먹기로 이렇게 <laughs> 갖고 수없이 사라지곤 했지만 그래도 이렇게 남아있는 제품들을 보면 아, 그 시절이 참 정겹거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자, 어떤 제품이 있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자, 오늘은 도시락 가방으로 시작을 해볼까요? 요 정도 사이즈면 이제 도시락 가방이죠. 신발 주머니는 아니고, 신발 주머니는 이렇게 사각형으로 길게 생겼고, 요 정도는 이제 도시락 가방으로 이렇게 아이들이 인식을 했죠. 아, 정말 남자아이들은 이거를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엄청 고민하지만 이 빨간색의 또 이 오로라 공주를 좀 너무 흠모하다 보니까 갖고는 싶지만 차마 살 수는 없는 그런 또 비운의 색깔이 아니었을까 싶어요. 반면에 이제 여자친구들은 마음껏 살 수 있었고요. 여기 손오공도 멋진 포즈를 이렇게 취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도시락 가방 하나에도 뭐 세련되게 아무 무늬 없이 이렇게 체크 무늬로 있는 또 아이들, 고학년으로 올라가면 이런 그림들 좀 빼기도 하죠. 근데 저학년일 때는 왠지 자기가 좋아하는 그 캐릭터들이 그려져 있으면 너무너무 좀 즐겁고 행복했던 그런 시간이 아니었을까 합니다. 그때 새벽같이 정말 일어나서 어머니가 이렇게 도시락 싸주셨던 그런 시절이 있었어요. 지금은 뭐 다 급식이니까 이런 추억이 좀 없겠지만, 아, 정말 그 감사한 추억 중에 하나죠. 요 도시락. 도시락 못 사오는 친구들이 있었고, 또 나중에는 그 좀 돈 있는 그 친구들은 이게 분식 사 먹으려고 육개장 사발면 나오기 막 시작했으니까 이렇게 도시락 안 싸고 했던 그런 추억이 있네요. 자, 이렇게 꺼내서 뭐 이렇게 하나씩 좀 보도록 할게요. 자, 여기 필통을 꺼내 보면 이건 뭐 말 그대로 이제 그 구식 필통이죠. 이렇게 투명한 것도 있고 투명하지 않은 것도 있는 필통인데, 이건 정말 그냥 노멀한, 원래는 요런 연필 이런 것도 없죠. 그냥 이 깡만 있는 필통인데 이렇게 열어보면, 자, 저희가 초등학교 때는 다 연필 깎아서 썼죠. 그때 뭐 그 연필 깎기가 등장하기도 했지만 칼은 좀 필수품이었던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그 도르코 칼 자, 요렇게 아이들 누구나 이렇게 썼습니다. 그래서 이거 좀 그 불량한 학생들이 쓰면 좀 민감한 그런 도구가 될 수도 있지만 초등학생도 이렇게 연필 깎아서 이렇게 항상 칼이 필요하긴 했었죠. 그렇지만 날이 금방 상했던 것 같아요. 이렇게 좀 무뎌지는 것도 좀 빨랐고, 태한산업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태한산업 되어 있고, 여기 도르코라고 또 각인이 되어 있습니다. 요런 칼이 있었고, 이제 조금 더 이쁜 색깔 요런 거 도르코 칼 품해서 칼날을 숨길 수 있게 이렇게 딱 접어서 이제 쓸 수 있었죠. 이렇게 해서 연필 똑똑똑똑똑 연필 심도 똑똑똑 깎고, 자, 공작할 때도 또 쓰고요. 다만 요 칼날 정말 <laughs> 많이 못 버팁니다. 이렇게 해서 그 흰색은 아니고 아이보리색이 많이 있었죠. 또 이제 빨간색도 있었고요. 한일공업 똑같이 되어 있습니다. 주로 되어 있고요. 뭔가 상품 번호 이런 게 이제 찍혀 있네요. 자, 품 도르코. 자, 이제 여기서 이제 그 칼이 많이 무뎌져요. 무뎌지기 때문에 이게 되게 히트 상품이죠. 평화 더블 블레이드, 칼이 두 개가 나오는. 자, 이거 기억나시나요? <laughs> 이거 아이들 이렇게 해서 막 장난도 치고 위험하게 막 이렇게 했었는데, 이렇게 해서 아이들 상품으로 칼날이 두 개 있는 이걸 쓰게 되죠. 아마 기억하시는 분 꽤 계실 거예요. 가격은 두 배로 비쌌을까? 뭐 어쨌는지 모르겠지만 100원, 100원, 200원 그 사이였던 것 같아요. 여기 비둘기가 이렇게 월계수잎 같은 걸 물고 이렇게 있습니다. 평화라고 써 있고요. 평화. 자, 다시 한번 추억에 이렇게 학용품. 학용품이었죠. 학용품. 그래서 신상이 나오면 아이들은 그냥 즐겁게 또 이렇게 만져보니까요. 자, 그리고 자, 제 썸네일에 등장했던 요거 가위죠, 가위. 가위 이렇게 이게 되게 멋있어 보였어요. <laughs> 왜 이렇게 그때 이게 좋아 보였는지. 절삭력은 그렇게 좋진 않지만 이렇게 펴서 자, 끝까지 펴줘야 됩니다. 그리고 여기 날이 나오는 부분을 잘 맞춰줘야 이렇게 해서 가위가 되는 거죠. 짝짝짝 이렇게 하는데, 그때는 색종이 공작 이런 걸 많이 했잖아요. 초등학교 때 색종이 오려서 뭐 붙이기도 해야 되고 그림 그려서 오려서 공책에 풀로 붙여야 되는 그런 작업이 많았기 때문에 가위가 좀 아이들 좀 필수품이었죠. 그래서 이렇게 아이들 쓰는 가위, 뭐 품질은 뭐 그닥 기대할 수는 없었지만 요런 것도 또 등장을 했습니다. 근데 잘 잘리지는 않아요, 사실. 근데 이제 좀 재밌고 멋있죠. 아이들이 왠지 이렇게 딱 닫아 놓으면 좀 장난감 같기도 하고 아이들이 좀 휴대하기도 재밌어서 한참 인기가 있었던 그런 제품입니다. 이건 뭐 광고라든지 이런 것도 안 나오지만 어떤 아이가 쓰면 이제 입에 소문을 타고 쭉 이렇게 퍼지게 되죠. 그래서 아, 저거 사고 싶어, 저거 하나 있으면 좋겠다, 이런 생각이 드는 그런 제품이었어요. 자, 그리고 요거 <laughs> 하모니카죠. 이거 뭐 소리 잘 안, 뭐 삥삥 소리는 나지만 이거 주로 어디서 보셨는지 기억나세요? 이 운동회 때 그 잡화물 판을 팔러 오시는 아저씨들 있잖아요. 꼭 운동회마다 어떻게 소문 듣고 막 풍선 팔고 뭐 이렇게 공으로 실 매달려 갖고 막 노는 거 파는 아저씨들, 단골 상품으로 요걸 팔았습니다. 요거 하모니카. 그냥 삑삑 소리만 나도 아이들은 참 재밌게 가지고 놀았죠. 그래서 미니 하모니카 아이들이 이렇게 열쇠고리식으로 가지고 다니기도 하고, 그래도 선생님이 요 정도는 또 허용을 해줘서 아이들이 그 운동회 때 삑삑 불고 또 며칠 지나서도 가지고 놀던 그런 추억의 제품이네요. 자, 그리고 필통 안에 그냥 제가 넣어놓긴 했지만, 자, 여기 이제 콩알탄, <laughs> 이게 어떻게 보면 되게 좀 위험한 제품일 수도 있지만 인기 있었죠. 50원, 100원에 많이 팔았었고, 또 문방구 아닌 곳에서도 이제 그 조금 불량식품 파는 곳에서도 팔기도 했고, 점빵이라 그러죠. 그런 데서도 팔기도 했습니다. 이렇게, 자, 톱밥이 터지지 말라고 톱밥이 들어있어요. 그 사이에 이렇게 하얗게 꼭 올챙이처럼 이렇게 종이에 말려 있어 가지고 던지면 탁탁 이 안에 그 돌멩이가, 작은 돌멩이가 있고 화약이 묻어져 있어서 딱딱 소리가 나면서 터지게 돼 있죠. 그래서 아이들이 그 순간 이제 좀 여자아이들 지나가면 딱 던져서 놀래키기도 하고, 또 명절 이럴 때 많이 샀었죠, 콩알탄. 그 과자를 사 먹을까, 장난감을 살까, 뭘 이제 고민을 하지만 여기 이렇게 좀 요정 같은 아이가 이렇게 있었던 그 프린트가 기억이 나고요. 자, 취급주의, 빈통은 휴지통에 버립시다. 그리고 불나는데 버리면 안 되겠죠. 굉장히 인기가 있었던 그런 아이템이었네요. 자, 그리고 자, 뭐 초등학생이니까 좀 놀잇감 위주로 이렇게 얘기를 좀 해볼게요. 자, 이게 뭐냐? 바람돌이 껑충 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. 껑충 뛴다는 스티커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이게 100원에 20개가 붙어 있는 판이었는데, 바람돌이가 한참 유행을 했고, 바람돌이 관련을 뭘 팔아야 되는데 별로 없었어요. 아이들은 바람돌이가 굉장히 좀 귀엽고 아이들 소원을 들어준다는 굉장히 재밌는 그런 내용이어서 상당히 인기가 있어서 뭔가를 팔긴 했어야 됐죠.
요건 뭐냐면 이제 그 바람돌이가 그려져 있고요. 고무줄이 있어서 이렇게 딱 뒤집어서 놓으면 위로 껑충 이제 반대로 팍 뒤집어지면서 껑충 뛰는 그런 장난감입니다. 뭐 간단한 거죠. 굉장히 간단한 놀이 방식이고 뭔가 이렇게 그려져 있기도 하지만 아이들은 그냥 바람돌이가 좋았기 때문에 이렇게 또 사서 즐겼던 그런 게임 중에 하나이겠네요. 이렇게. 그림이 다양합니다. 이건 이제 소원을 들어주는 장면이네요. 이렇게 후 해가지고. 그래서 좋아하는 그림에 자기 바람돌이를, 이건 눈이 길어진 거 좀 요괴처럼 나왔네요. 뭔가 그 기생수처럼 그런 느낌이네요. 자, 그리고 모래에서 이렇게 카피카피 룸룸 하는 장면도 있고요. 자, 방과 후에 바람돌이를 <laughs> 정말 재밌게 봤던 그런 시절이 또 생각이 납니다. 이렇게 그냥 그 문방구 철사, 철줄 이렇게 여러 개 매달려서 좋아하는 제품 골라서 하나씩 뚝뚝 뜯어서 사던 그런 제품이죠. 자, 그리고 뭔가 자, 미니 칼라 10가지 색깔 볼펜이네요. 자, 볼펜 많이 팔았죠. 이렇게 모나미 볼펜 좀 긴 게 나왔고, 요거는 확실히 뭔가 좀 그 차밍한 느낌을 좀 주기 위해서 아이들 좀 재미를 위해서 발매한 것 같아요. 이렇게 끝쪽하고 요 입구 쪽에 볼펜 그 색깔을 알 수 있는 그 무늬가 들어가 있고요. 그래서 아이들이 성인들은 좀 쓰기 불편하겠죠. 손이 크니까. 이게 굉장히 얇고 좀 작게 나왔거든요. 그래서 아이들 보고 좀 재밌게 사세요 라고 해서 이렇게 팔았던 것 같아요. 자, 제조년 월일은 1981년이네요. 81년이고 유효기간은 15개월. 15개월은 버티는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가격은 뭐 비싸지 않았겠죠. 한 몇백 원 했을 것 같아요. 300원 그 정도 하지 않았을까. 모나미 미니칼라. 왠지 저도 한 번쯤은 사봤을 것 같아요. 그때 이제 막 형광연필 나오고 막 그럴 때 써보지 않았을까 생각이 됩니다. 자, 그리고 이건 학용품은 아니지만 그냥 그 근대사 제품이죠. 백색 물감입니다. 물감이고 여기 재밌는 게 뭐냐면, 자, 10원으로 돼 있어요. 10원. 이게 학용품 물감은 아니고요. 옷에 사용하는 의류 물감입니다. 이렇게 유리병에 왠지 설탕 같기도 하고 아이들이 호기심을 <laughs> 가질 만한. 자, 여기 읽어보면 헌광 물감인 고로 옷감이 절대로 상하지 않음, 사용법이 극히 간단함, 한번 염색하면 오랫동안 변색치 않음, 양잿물이나 비누가 절약됨, 이렇게 써 있어요. 자, 인조모시, 메리야스 등의 의류에 깨끗이 세탁한 뒤 이 물감을 와이셔츠에 콩알 만한 정도로 물에 녹이고 3분 정도 색상물을 적시면 백색같이 하얗게 염색이 된다. 뭐 유한락스 비슷한 그런 성능이었나 봐요. 그래서 그 흰 옷을 더 희게 만드는 그런 물감이었나 보죠. 이제 아버님들 출근하실 때 넥타이 이제 떼끼면 안 되니까 어머니께서 이렇게 사용을 하지 않으셨을까 합니다. 10원이란 돈이 굉장히 가치 있고 이런 것도 이렇게 사서 또 의류를 깨끗이 손봤던 그런 시절이네요. 자, 그리고 자, 콤파스죠. 콤파스. 이것도 이제 필수 장비였죠. 아이들한테는. 일광이라는 곳에 했는데, 뭐 이거 30은 30원이 아니고 제품 번호겠죠? 금액은 아니었을, 뭐 100원 정도 했었을 것 같아요. 굉장히 간단하게 만들어진 그런 콤파스입니다. 여기 이제 연필 딱 고정 멈치 요 아이들이 돌려서 고정할 수 있는 그 나사 하나 딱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요 끝이 항상 위험하죠. 위험할 수도 있기 때문에 또 위험한 애들이 항상 있어요. 그래서 위험하지 않게 써야 되죠. 잘 벌어지지도 않지만 이렇게 기름을 좀 쳐야 될 것 같아요. 이 고무 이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빙글빙글 그리면서 원 그렸던 그런 제품 중에 하나죠. 뭔가 여기 눈금이 이렇게 표시가 돼 있는데 표시하다가 말았어요. 그래서 뭐 실질적으로 도움이 될 것 같지는 않은 그런 겁니다. 이렇게 그 학용품도 굉장히 좀 열악했죠. 열악하고 막 국산 제품 또 외국 거 이렇게 베껴서 많이 만들고 막 생산을 했던 그런 시절이에요. 이런 와중에도 또 열심히 공부하시고 또 그랬던 환경이 또 있었습니다. 이렇게 콤파스 이렇게 있었고요. 자, 또 이거 뭘까요? 귀 덮개라네요. 이제 귀마개죠. 추울 때, 그때는 여기 딱 보세요. 벌써 이제 아이들 한복 입고 목도리 하고 이렇게 썰매 타는 뒤에서 밀어주고, 이게 흔했던 풍경이었죠. 저 서울에 살았지만 서울에서도 이제 그 북아현동 복주물이라고 있었는데 거기 이렇게 내려오면 겨울에 완전히 그냥 빙판이 됐거든요. 내리막길에. 거기서 굉장히 긴 거리를 썰매 타고 아이들이 정말로 놀기도 했었습니다. 이거는 뭐 방안을 거의 기대할 수는 없지만 이 안에 살짝 솜 같은 게 들어있어요. 털 같은 게 살짝 들어있고 이제 그 고무줄로 해가지고 정말 이마에다가 고무줄 딱 연결해서 이렇게 귀 딱 덮는, 그래도 아이들 귀는 덮였을 것 같아요. 안 한 거보다는 낫지 않았을까. 그래서 이런 거 뭐 100원, 300원 요 정도에 팔았겠죠.
저는 그 이제 플라스틱 귀마개 좀 세련된 게 이제 막 나오기 시작했었거든요. 지금 보면 되게 좀 유치하지만 그때는 이제 이렇게 헤드폰처럼 딱 돼서 귀마개 딱 덮으면 추운 겨울을 좀 따뜻하게 또 날 수 있는, 그리고 또 아이들 필수품이었죠. 정말 귀마개는. 그런 게 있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그 껌도 좀 씹어야죠. 롯데 황금철인 풍선껌. 황금철인 마징가 제트가 굉장히 멋지게 이렇게 딱 돼 있어요. 요 안에 만화책이 이제 들어있거나 그러죠. 보면 그 왔다 풍선껌에 스티커가 이제 많이 들어있었다면 그 아이스크림 껌이라든지 그리고 이렇게 만화껌이 등장을 했죠. 50원에 껌도 씹고 만화책도 읽을 수 있는 굉장히 아이들한테 히트 상품이었죠. 이렇게 롯데 만화 칼라 풍선껌 50원이네요. 50원 곱하기 20게임. 자, 지금은 뭐 껌도 되게 비싸죠. 비싸서 껌을 많이 안 씹죠. 그리고 요즘 분들은 껌 뭐 자일리톨 조금 그냥 운전할 때 씹을 정도인 것 같고, 근데 그때는 껌을 굉장히 많이 씹었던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뭔가 건담의 그림 파일럿 이런 것 같은데 되게 좀 교훈적인 만화도 들어 있었고요. 그리고 여러 가지 도라에몽 같은 만화도 들어 있었고 이제 그렇습니다. 롯데제과 주식회사. 환경계도문, 휴지 줍는 고운 마음, 안 버리는 밝은 마음. 자, 이런 걸 해서 이제 자꾸 국민의식을 자꾸 높이는 거죠. 쓰레기 막 버리지 말고, 껌 그냥 길에다 버리지 말고, 그런 계도문 같은 게 있었습니다. 자, 또, 뭐 별게 다 있어요. 자, 학습교재용 얼음 사탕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각설탕, 문화교재. 이제 과학 시간에 쓰는 거죠. 그래서 먹으면 좀 약간 찝찝한. 근데 아이들은 또 이렇게 단맛에 또 이렇게 물에 또 녹여서 먹기도 하고, 얼음 사탕, 각설탕 이렇게 되어 있죠. 뭐 그렇게 신기할 것도 없지만 요게 이제 얼음 사탕이고요. 이렇게 좀 큰 왕소금처럼 되어 있죠. 그리고 반대쪽에는 이렇게 각설탕, 커피 설탕 같은 거죠. 이렇게 각설탕이 들어 있습니다. 그래서 근데 이런 거 준비해 오라고 하면 그 왠지 기분이 좋잖아요. 그냥 달달하고 그냥 좀 이렇게 단맛 좀 볼 수 있을 것 같고.
집에서 그냥 설탕 한 스푼 이렇게 준비해도 되는데, 이런 것까지 이제 문방구에서 아이들 용돈을 노리던 그런 제품입니다. 요즘은 뭐 이런 준비물 학교에서 대부분 다 준비해 주는 것 같아요. 아이들이 살 필요 없이. 자, 그리고 요거 뭐냐, 매미죠. 매미. 매미 딱딱이. 여기 올리면 <laughs> 이거 뭐 실에 매달려서 빡 돌리면 빽 소리 나는 것도 있었고, 이건 그냥 이렇게 주머니에 넣거나 딱딱딱딱. 매미 소리랑은 뭐 많이 틀려요. 근데 이제 이 형태가 이제 아이들이 관심 있게끔 이게 그 매미 형태로 딱 눌러서 나온 거거든요. 그리고 뭐 매미로 보이지만 파리처럼 보이기도 하고, 그렇지만 이것도 아이들 용돈을 많이 훔쳐가던 그런 제품 중에 하나죠. 아, 이 청량한 소리. <laughs> 문방구 그래도 단골 제품이었죠. 어딜 가나 볼 수 있었던 그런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. 이런 것들. 자, 그리고 요런 거 많이 있었죠. 이 퍼즐이죠, 퍼즐. 술통 모양도 있었고, 저는 술통 모양 좋아했었는데, 그리고 뭐 육각형 다면체 이런 거 하나 이렇게 딱 풀어주면 다 바바박 분해되는, 그리고 다시 맞추려면 좀 기억력도 필요하고 뭐 뭔가 좀 도움이 되는 그런 완구였던 것 같아요. 이런 거. 왜냐면 색깔도 이 런너 색깔을 써서 왠지 화려해 보이고 재미가 있었던 그런 아이템 중에 하나입니다. 이런 퍼즐. 아, 술통 퍼즐 왠지 다시 한번 어디 꺼내서 만지고 싶네요. 그거 오랜만에. 자, 이런 거 있고, 왜 이렇게 아이들 뭐 필요한 게 많은지. 이런 그런 수첩, 작은 수첩. 이건 여아용이겠죠. 이제 남자들은 뭐 제니 따윈 필요치 않죠. 그렇지만 이렇게 훔쳐는 보고 싶고. 자, 이렇게 여자애들은 예쁜 걸 쓸 수 있는 또 특혜가 있었습니다. 국어 낱말 공부. 4학년 뭐 2학기인가 봐요. 4학년 2학기에 쓰이는 카토 키요마사, 임진왜란 때 쳐들어온 일본 장수, 뭐 별게 다 있어요. 부하, 남의 밑에 딸리어 그의 명령에 따라 움직이는 사람, 명령, 뭐 이렇게. 자, 보람 있는 생활, 사랑의 집, 정기문. 아, 참. 근데 읽으면 왠지 도움이 될 것 같은. 어른들 지금 제가 봐도 야, 되게 왠지 보트, 서양의 작은 배 <laughs> 막 이렇게. 그래서 아이들은 이렇게 막 돈을 자꾸 썼어야 됐어요. 그리고 뭔가 이렇게 제작하는 곳들이 많이 있었고, 그래서 또 경제 발전이 또 이루어지고 그랬던 시절이었네요.
자, 이렇게 좀 소소하게 뭐, 아유 뭐야, 이거 샤프심도 있고, 제가 이렇게 좀 구리구리한 근대사 이런 것도 그 관심이 있어서 좀 막 모아놓고 그랬어요. 그래서 막 이렇게 좀 드문드문 이렇게 보면 아, 좀 옛날 생각나고, 아, 참, 과거에 뭐 너무 집착한다 이런 거보다는 그 좋았던 시절을 이런 거 보고 회상하는 게 되게 저는 그 삶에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좀 리프레시도 되고, 추억도 또 그때 공부를 썩 잘하진 못했지만 그냥 학교 가고 쉬는 시간, 운동회 이런 거가 참 즐거웠던 그런 시절이 좀 생각이 좀 나고 합니다. 천년여왕 너무 너무 이쁘게 또 그려져 있네요. 자, 이런 것들은 좀 인기가 있었을 것 같죠. 그리고 이런 그 책가방, 저는 약간 좀 더 고급진 책가방을 썼지만 마징가 제트가 이렇게 한방, 아, 너무 아파 보이죠? 얘 그냥 땅 펀치 이렇게 날리고 있는 그런 모습. 아마 여기는 그때 뭐 한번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, 제가 방송 때마다 내용물을 조금 다르게 해서 이렇게 좀 보내드리고 있는 것 같아요. 아, 여기도 보면 막 이런 장난감들이 막 좀 들어있기도 하고 하는데, 뭐 오늘은 또 방송 시간이 좀 길어졌기 때문에 또 요 정도에서 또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. 그리고 초코파이 하나를 이렇게 먹더라도 이런 장난감 하나 들어있던 시절이었습니다. 아이들한테 조금 더 환심을 사기 위해서 이게 얇은 장난감 초코파이 들어가기 딱 좋죠. 아마도 잘 날랐을 것 같아요. 이렇게 고무줄을 이용해서 여기다 고무줄을 걸고, 또 여기 비행기 이쪽에다가 고무줄을 걸고, 여기다는 이게 날개를 살짝 구부려서 스냅으로 딱 끼고 날리면 아마 굉장히 멋지게 잘 날았을 것 같은 그런 제품이네요. 오리온 초코파이. 괜히 광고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하는데, 이렇게 소소한 거에 아이들이 즐거워하고 굉장히 좀 또 열광했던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. 자, 오늘 연휴 마지막 날이에요. 연휴, 즐거운 연휴 되셨나요? 잘 마무리 하시고요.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사용 설명서가 있네요. 비행기 날리는 요령. 이렇게 즐거운 시절이었습니다. 자, 다음에 또 뵐게요. 감사합니다.